음,
그거 못 살려요.
연막 가면 살릴 수 있는데 연막을 아무도 안 챙기셨나 보군요.
여기 연막이 없어.
네. 나 진짜 연막 하나도 없다.
수류탄밖에 없어.
<laughs>
나도 아, 연막을 본 적이 없어.
한 명밖에 기대를 안 했어?
아형. 어, 하나 기절.
너 뺏겼는데?
어허.
아닌가? 뺏긴 거야 뭐야?
마침내 킬인데?
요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한 대. 세 대, 세 대.
내 뒤에도 있다. 내 뒤에도 저기, 저기, 저기 반대쪽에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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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라프 어, 라프 와서 나 빨리 살릴 수 있어?
못, 못 살려, 살려.
안 돼, 짱!
라프 우리 버리고 도망가.
야, 내, 내가 죽어, 죽였다.
이거 잡고 간다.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 돌멩이. 나이스!
튀어!
하나 더 있을 텐데.
튀어, 튀어. 없나?
라프야 미안해. 육 배율 못 쪄서 미안해.
<laughs> 아, 카구팔 줄걸.
내가 애딴 못, 못 쪄서 미안해. 아, 쟤 하나한테만 기절.